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과 함께하는 흡연 예방교육 도전 금연 골든벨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X가 정답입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X가 정답입니다. 예! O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틀린 친구들이 오월 일일 아니고요. 오월 일일보다 훨씬 높습니다. 자, 우리 친구 오월 삼십일일 정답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가위바위보! 입니다. 준비. 가위바위보! 우리 친구 축하합니다. O가 정답입니다. 자, X라고 이 번 타르가 정답입니다. 자, 아직 축하합니다. 이 번이 정답입니다. 친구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담배 금연 삼지초.